유월 오일에 방영 예정인 스타워즈 신작 드라마 애콜라이트가 이정재를 주연으로 내세우면서 한국에서는 많은 기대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러나 예고편의 싫어요 비중이 압도적으로 많고 특히 외국에서는 부정적인 여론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에 대한 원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드라마를 비롯해서 수많은 애니메이션, 게임, 소설, 코믹스 등 스타워즈 관련 작품들이 미친듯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클론 전쟁이나 만달로리안, 안도르, 제다이 시리즈를 제외하면 마땅히 스타워즈 팬들을 만족시킨 것이 없습니다. 다른 드라마나 애니메이션들도 각각의 장점은 있긴 했지만 꼭 어딘가 나사가 하나씩 빠져 있었고, 신작 게임은 도무지 나올 기미가 안 보이고, 코믹스는 예, 뭐 팬들은 내가 좋아하는 것에 열광하고 싶은데 막상 신작들이 팬들의 마음에 와닿지 않는 겁니다. 매번 기대하고 실망하는 것에 지친 팬들이 이번에 애콜라이트를 기점으로 터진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은 계속해서 기대 이하의 작품이 나오는 이유를 제작자들이 스타워즈에 대한 애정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몇 작품들의 캐릭터 해석이 이상하고 분위기가 기존 작품과 안 어울리는 이유가 디즈니는 스타워즈라는 프랜차이즈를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감독들은 단순히 커리어를 쌓기 위한 목적으로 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스타워즈를 순수하게 좋아하는 팬들의 입장에서는 심하면 이를 모욕으로까지 받아들이고 있고, 이것이 신작에 대한 피로감과 합쳐져 매번 신작이 나올 때마다 일단 까고 보는 상황이 된 겁니다. 조지 루카스의 후계자로 불리는 데이브 필로니의 경우 스타워즈에 대한 애정이 보이고 팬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는 알지만 문제는 과도한 자켓다리랑 독선적인 retcon, 그리고 감독으로서의 자질이 좀 많이 부족합니다. 드라마 안도르의 감독 토니 길로이를 제외하면 팬들을 만족시킨 감독이 한 명도 없다는 겁니다. 그 삼 부작에서 보여준 처참한 액션으로 인해 많은 스타워즈 팬들이 충격을 받았는데요. 이후 드라마 오비완 케노비와 아소카에서는 상대적으로는 나았지만 그래도 여전히 팬들의 기대치에는 못 미쳤습니다. 오죽하면 팬들이 만든 액션씬이 드라마보다 더 낫다는 의견이 있을 정도입니다. 특히나 애콜라이트는 제다이를 중심으로 하는 이야기인 만큼 광선검 액션이 주를 이룰 텐데 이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에 디즈니 백 주년을 기념해 개봉한 영화 위시에서도 있었던 문제인데요. 영화 위시에서는 주인공은 아무런 대안도 없으면서 그저 상대가 마음에 안 든다는 이유만으로 그냥 체제를 전복시켜버립니다. 많은 관객들은 주인공에게 공감하지 못했고 그렇게 위시는 흥행에 실패했는데 문제는 애콜라이트에서도 이런 조짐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The Jedi justify their galactic dominance in the name of peace. But that peace is a lie.
애콜라이트의 배경상 사회에 암약하고 있는 시스가 체제 전복을 준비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피씨 특유의 언더도그마적 사고관에 기반해 제다이를 악으로 묘사하고 막무가내식 전개를 할 가능성이 보이는데 팬들은 이런 언더도그마와 수정주의적 사고관에 대한 피로감과 반감이 쌓인 것입니다.
그 외에도 고공화국 시리즈에 대한 무관심, 예고편의 퀄리티, 피씨 캐스팅과 같은 여러 의견도 있지만 크게는 이 정도로 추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종합하자면 애콜라이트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오랜 시간 동안 팬들의 기대치에 못 미치는 작품들을 계속해서 내온 디즈니 체제의 스타워즈 신작 시리즈에 대한 반감과 피로감이 이번 애콜라이트에서 한 번에 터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ife.
하지만 본편을 본 거면 모를까 아직 예고편밖에 공개되지 않았는데 추측만으로 애콜라이트가 과도하게 억까당하고 있다는 여론도 많이 있습니다.
I see fire.
감독이나 디즈니에 대한 비판은 저도 충분히 공감하지만 애콜라이트 자체의 작품성에 대해서 비판하기에는 너무 시기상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에피소드 일 보이지 않는 위험이 재개봉했었습니다. 영화가 끝난 후에는 애콜라이트 일 화의 초반부가 선행 공개되었는데 극장에서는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다고 합니다. 저는 스타워즈를 사랑하는 한 명의 팬으로서 부디 애콜라이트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비판 측의 의견에 매우 공감하지만 드라마가 공개된 후에 비판해도 늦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드라마 애콜라이트는 한국 시간 기준 오월 육일 오전 열 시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공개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포스가 함께하길.